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뫼곳간입니다. 공룡알도 아니고 타조알도 아니고 지금 여기 군데군데 발생을 했는데요. 이 버섯은 말뚝버섯입니다. 말뚝버섯의 유균이 지금 껍질을 탈피하고 나오기 시작했는데, 요거 지금 어릴 때 모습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약간 어둡지만 또 내일 아침이라도 조건이 맞으면 활짝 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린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어둡지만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기 지금 머리가 보이기 시작하네요. 요건 내일쯤 발생할까요?